안녕하세요. 저희는 민서, 건희 유튜버예요. 오늘은 아이스 스파이크에 사는 스티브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자, 그럼 go go! 안녕, 스티브.
안녕. 무슨 일이야?
아, 너의 이야기를 구독자들한테 들려주려고 왔어.
잠깐만. 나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서.
그럼 조금만 기다릴게.
바꾸잖아요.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소개해줘.
알겠어. 이제 먼저 소개할 곳은 내가 밟고 있는 곳이야. 여기는 침대야. 이 침대는 내 방이랑 똑같은 침대지.
잠시만, 시선 고정. 자, 스티브를 옆으로 옆으로 비키면 요렇게 침대가 나와요. 자, 침대는 보여줬어?
그 다음 소개할 곳은 왼쪽 밑에 봐봐.
여기 호박 눈사람이 있는데 이름이 뭐야?
이름은 호박 스파이클이야.
애는 무슨 일을 해?
얘는 악당을 지키는 일을 해. 감옥에 가둬서 지키는 일이야.
근데 밤이 되면 해도 자야 하잖아.
자야 할 땐, 악당들이 많이 빠져나가. 어떻게, 이렇게.
진짜네?
이래서 악당이 많이 빠져나가는 거야.
알겠어. 자, 이번엔 뭐야?
이번엔 왼쪽, 아니, 오른쪽 끝에 있는, 끝에 맨 위에, 밑에 있는 것이야.
요거는 뭐야?
그거는 인챈트 테이블이고, 위에, 인챈트 테이블 위에 있는 것은 바로 책이야. 내가 읽고 있던 책이지. 그리고 인챈트 테이블 뒤에 있는 것은 바로 책장이야. 내가 읽고 있던 책장이지.
그러면 옆에는?
이 상자는 먹을 것 상자야. 이 빵은 내가 먹던 빵이고, 또 물병이 3개나 있어.
하나, 둘, 셋. 자, 세 개 맞네. 하나, 둘, 셋. 그 다음 뭐야?
이거야.
이건 뭔 이름, 뭐야?
이거는 청금석이야.
이거는 시장에도 100만 원 넘게 파는 건데.
청금석은 내가 캤어.
오, 비싼 거 캤네.
그리고 왼쪽 뒤에 있는 거 보이니?
응, 이거 전망대야, 뭐야?
이건 전망대가 아니라, 망을 보는 곳이야. 이 망을 보는 곳은 무슨 나쁜 악당들이 쳐들어오는 것도 보이고 또 멋진 풍경도 보여.
아, 그렇구나. 전망대 겸 망 보는 곳이네.
맞았어.
그러면 이번엔 밑에 있는 건 뭐야?
아, 이거는 채소밭이야. 당근을 키우고 있지.
다 자랐어?
아니,
시선 고정! 여기 둘 다 없어요. 애는 누구야?
애는 소야. 내가 키우고 있는 소지. 아직은 다 안 자랐지만 아주, 아주 똑똑해.
뭐, 난 아나 보나 봐. 되게 귀엽다.
잠깐만.
응. 벌써 밤이네.
맞아.
이 애 누구야?
아, 벌써 나타났네. 동굴곰이야.
애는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애는 나를 괴롭히려고 온 거야.
진짜 무섭다. 올라오고 있어. 얼른 피해.
아니야, 나는 맞서 싸울 거야.
그럼 우리 먼저 피할게.
안녕, 잘 가. 챙챙챙, 챙챙, 챙챙챙, 챙. 으! 으아! 드디어 죽었다.
자, 이제까지 민서
건희.
유튜버였습니다. 빠이빠이.